안녕하세요, 문윤입니다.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이에요. <laughs> 어, 음, 영상을 못 올린 지 이제 거의 한 음, 이 년, 이 년쯤 된 것 같은데 막 오빠랑 마크 찍고 어, 액괴 만든 지 몇 년 지난 것 같은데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됐습니다. <laughs> 진짜 어쩌다가 유튜브 보다가 제 채널에 들어가서 구경한 진짜 추억이더라고요. 제 이 년 전에 영상이 되게 흑역사긴 했는데 되게 좋았어요. 여러분들과 소통 나눠서 좋았고 <laughs> 어쨌든 어, 앞으로는 더 무슨 영상을 올릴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